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내 사랑하는 주님 품 안에 거하고자 이 첫 시간 먼저 주의 존전에 나와 은혜를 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의 산성과 방패와 피할 바위가 되어주시고 선한 목자가 되어주셔서 우리가 주의 날개 그늘 아래 거하며 살아감에 부족함 없도록 이 시간 주의 능력의 말씀을 또 사랑의 음성을 주의 성령의 임재를 우리 가운데 충만히 나타내시고 함께 하심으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사사기 6장 1절부터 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사기 6장 1절부터 6절의 말씀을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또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7년 동안 그들을 미디안의 손에 넘겨주시니 미디안의 손이 이스라엘을 이긴지라. 이스라엘 자손이 미디안으로 말미암아 산에서 웅덩이와 굴과 산성을 자기들을 위하여 만들었으며 이스라엘이 파종한 때면 미디안과 아말렉과 동방 사람들이 치러 올라와서 진을 치고 가사에 이르도록 토지 소산을 멸하여 이스라엘 가운데 먹을 것을 남겨두지 아니하며 양이나 소나 나귀도 남기지 아니하니 이는 그들이 그들의 짐승과 장막을 가지고 올라와 메뚜기 떼같이 많이 들어오니 그 사람과 낙타가 무수함이라. 그들이 그 땅에 들어와 멸하려 하니 이스라엘이 미디안으로 말미암아 궁핍함이 심한지라. 이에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 부르짖었더라. 아멘. 오늘 말씀은 사사 기드온의 이야기를 시작하기 전에 먼저 그가 살았던 시대 배경을 전해주고 있습니다. 1절과 2절 상반절이 이렇게 말씀을 하며 시작을 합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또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7년 동안 그들을 미디안의 손에 넘겨주시니 미디안의 손이 이스라엘을 이긴지라. 하나님께서 드보라 시대에 40년 동안이나 주셨던 평화가 무색할 정도로 이스라엘이 또 하나님의 목전에 악을 행하고 있습니다. 문제는 지금까지 이스라엘이 계속 그러했던 것처럼 악을 행하여 압제와 곤핍에 시달린다는 사실입니다.
물론 이 역시 이 가나안 땅에 들어오기도 전 요단 건너편 모압 땅의 평지에 있을 때 분명하게 다 말씀해 주셨던 것들이죠. 신명기 28장에 내가 악을 행하여 그를 잊음으로 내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여호와께서 저주와 혼란과 책망을 내리사 망하며 속히 파멸하게 하실 것이라 말씀하신 그대로 악을 행하자 수고와 슬픔뿐인 인생이 펼쳐진 것이 바로 기드온 시대의 이스라엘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하나님 앞에 행하는 악이 대체 무엇인가 우리가 깊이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사사기 이스라엘의 모습을 타산지석 삼아서 수고와 슬픔뿐인 인생을 살지 않도록 이 말씀이 오늘 우리에게까지 전해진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우리가 따르지 않아야 할 이스라엘의 모습에 대해 2절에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미디안의 손이 이스라엘을 이긴지라. 이스라엘 자손이 미디안으로 말미암아 산에서 웅덩이와 굴과 산성을 자기들을 위하여 만들었으며, 여기 웅덩이라고 한 것은 원문에 보면 그냥 통로, 갈라진 틈이라는 의미고, 굴은 동굴이고 산성은 잠복처, 즉 군인들이 땅을 파고 매복하는 참호 같은 것을 이야기하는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거의 전쟁 상황과 같다는 얘기죠. 그냥 집에 있지 못하고 산에 올라가서 웅덩이와 굴과 산성을 만들어야 겨우겨우 살아갈 수 있는 전쟁 상황과 똑같은 형편에 처했다라는 겁니다. 그 정도로 곤핍한 상태가 되어버린 것을 지금 말씀해 주고 있는 거죠. 이스라엘이 이렇게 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 4절부터 6절 상반절에 잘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진을 치고 가사에 이르도록 토지 소산을 멸하여 이스라엘 가운데 먹을 것을 남겨두지 아니하며 양이나 소나 나귀도 남기지 아니하니 이는 그들이 그들의 짐승과 장막을 가지고 올라와 메뚜기 떼같이 많이 들어오니 그 사람과 낙타가 무수함이라. 그들이 그 땅에 들어와 멸하려 하니 이스라엘이 미디안으로 말미암아 궁핍함이 심한지라. 미디안 사람들이 토지 소산만 아니라 가축들까지 다 남기지 않고 수탈하여서 이스라엘을 멸하려고 했고, 그래서 이스라엘은 말 그대로 먹을 것 하나 자기들 손에 남지 않은 궁핍함이 극에 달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이런 형편이었으니 산으로 피해 웅덩이도 파고 굴도 만들어 어떻게든 살기 위해 발버둥 칠 수밖에 없었다라는 거죠.
그렇다면 이스라엘이 견디기 어려워서 살기 어려워서 저 산으로 피하고 거기 움막보다도 못한 굴 또는 참호 같은 것을 만들어 살고 있었으니까 너무 궁핍해서, 너무 핍절해서, 너무 괴로워서, 너무 힘들어서 이렇게 만들고 이렇게 살았다라고 표현하는 게 마땅해 보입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을 보면 2절에 굳이 이것을 자기들을 위하여 만들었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물론 1차적인 의미는 그대로 있으면 죽으니까 자기를 위해 살기 위해 만들었다 그런 의미겠지만 성경은 일부러 이런 표현으로 적고 있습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그 이유는 바로 우상숭배 때문입니다. 실제로 오늘 말씀 뒤쪽 25절에 보면 하나님께서 기드온에게 네 아버지에게 있는 바알의 제단을 헐며 그 곁에 아세라상을 찍으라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기드온이 이 말씀대로 바알과 아세라상을 찍어 없애버리니까 이스라엘 사람들이 기드온을 끌어내라 하는 것을 보면 그야말로 이스라엘 모든 백성들 가운데 우상숭배가 만연해 있었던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이스라엘이 하나님 앞에 계속 반복하여 행하고 있는 악이죠. 그렇기 때문에 특별히 3장의 첫 사사 옷니엘의 시대를 시작하면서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여 라고 오늘 말씀과 똑같이 표현하면서 자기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리고 바알들과 아세라들을 섬긴지라 말씀해 주셨습니다. 첫 사사 옷니엘의 때나 지금 기드온의 때나 똑같이 하고 있다라는 거죠. 하나님 앞에 행하는 악이 무엇이냐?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바알과 아세라, 즉 우상을 섬기는 것이 악인 것이죠. 물론 이 우상숭배 행위 자체로만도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우상에게 달려가 절하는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과의 언약을 파기하는 중차대한 악입니다. 그런데 그런 우상숭배의 행위보다 우리가 더 주목해야 될 것은 그 안에 교묘하게 숨어있는 악의 중심입니다. 이 우상숭배라는 중심에 무엇이 담겨 있는지에 대해서 출애굽기 20장의 10계명에 담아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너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고 또 위로 하늘에 있는 것이나 아래로 땅에 있는 것이나 땅 아래 풀 속에 있는 것에 어떤 형상도 만들지 말며 그것들에게 절하지 말며 그것들을 섬기지 말라.
이 말씀의 맨 첫머리가 너를 위하여 라고 시작됩니다. 이 말씀 그대로 우상의 형상을 만들거나 거기에 절하고 섬기는 행위의 중심에 무엇이 있느냐? 바로 자기 자신을 위하여 살아가는 자세와 태도가 담겨 있다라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오늘 6장이 자기들을 위하여 만들었다 말씀하시는 이유입니다. 40년 동안이나 하나님 주신 그 평강의 은혜를 누리고서도 또 우상숭배로 달려가게 되는 중차대한 이유가 어디에 있느냐? 바로 자기를 위해 살아가는 삶의 자세와 태도에 있다라는 겁니다. 그것이 그냥 몸에 배어 있기 때문에 하나님 섬기는 것도 심지어 자기를 위해 하고 있기 때문에 어떤 상황과 형편이 되면 그것이 그냥 나온다는 거죠. 그래서 미디안의 압제가 오니까 물론 살기 위해서 웅덩이도 만들고 굴도 파고 하는 것이지만 그 근본이 무엇이냐? 자기를 위해 다 그렇게 하고 있다라는 것을 나타내 보여주는 것입니다. 이처럼 삶의 기준이 하나님과 하나님의 말씀에 있는 것이 아니라 나 자신에게 있기 때문에 사사시대가 각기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한다 말씀하는 것이고, 그것이 또 계속 반복되는 것이고, 바로 이것이 하나님 앞에 행하는 악이라는 이야기입니다. 한마디로 나의 유익과 만족을 위해 나를 위해 살아가는 것이 바로 하나님 앞에 악을 행하는 삶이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므로 이런 이스라엘의 모습을 우리가 타산지석 삼는다면 오늘 우리 삶의 기준은 마땅히 하나님과 하나님의 말씀이어야 되겠죠. 그렇게 내가 하나님과 하나님의 말씀을 나의 기준 삼고 살아가는 사람이라면 가장 먼저 나의 기도가 바뀌게 됩니다. 바뀔 수밖에 없게 됩니다. 나의 필요와 나의 유익과 만족이 아니라, 나의 형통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묻고 구하며 기도하게 마련이기 때문입니다. 즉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행할 지혜와 능력과 사랑을 구하는 기도를 드리지 않을래야 않을 수 없게 되겠죠. 왜냐? 하나님이 기준이고 하나님의 말씀이 기준이니까. 그것을 지켜 행하고 살려면 그 능력과 지혜와 사랑을 먼저 구하지 않을 수 없다라는 겁니다. 또한 우리 삶의 자세와 태도와 중심이 바뀌고 변화되지 않을 수 없습니다. 각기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했다는 건 그야말로 각자 자기만 아는 이기적인 삶을 살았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냥 각자 알아서 자기 삶을 살았던 거기 때문에 자기만 위해서 자기만 위해서 이기적인 삶을 살았다라는 것인데, 오늘 말씀에서 보듯이 그리고 사사기 내내 계속 보게 되듯이 그 삶의 결과는 뭐냐? 거의 전쟁과 다름없는 처절한 삶입니다.
그러니 이것을 알면 나만 아는 이기적인 삶을 벗어나 사랑하며 더불어 사는 삶으로 자세와 태도와 중심을 옮기지 않는 것이 오히려 이상한 일이겠죠. 우리에게 남 섬기는 종의 도를 보이셨던 예수님, 죽기까지 하나님께 순종하셨으며 그 말씀을 다 이루셨던 예수님, 이렇게 사셨습니다. 언제나 먼저 하나님의 뜻을 묻고 구하셨고 삶의 마지막에도 나의 원대로 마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해달라고 간구하고 구하셨습니다. 그것만 아니라 하나님의 아들이신 그분이 매일 새벽 미명마다 지혜와 능력과 사랑과 은혜를 구하시며 기도하는 본을 보여주셨습니다. 또한 단 한 번도 하나님의 아들이신 그분이 가진 그 놀라운 능력을 자기 자신을 위해서는 단 한 번도 사용하신 적이 없고 모두 다 병자들을 고치시거나 주린 자를 먹이시거나 또는 귀신 들린 자들을 온전케 하시면서 또 제자들의 연약한 믿음을 붙들어 일으켜 세우시면서 하나님과 다른 이들을 위해 사는 본을 우리에게 보여주셨습니다. 이 주님을 뒤따랐던 사도 바울이 로마서에 이렇게 고백합니다. 우리 중에 누구든지 자기를 위하여 사는 자가 없고 자기를 위하여 죽는 자도 없도다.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나니 그러므로 사나 죽으나 우리가 주의 것이로다. 그리스도인들은 이렇게 사는 사람들이라는 고백입니다. 나를 위해 사는 사람 그리스도인 중에 없다라는 거죠. 우리는 다 주를 위해 사는 사람들이다. 왜냐? 우리가 주님의 것이기 때문이다. 이렇게 고백합니다. 이 고백이 저와 여러분의 믿음의 고백 되게 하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나만 위해 살고 나를 위해 사는 이유는 내가 주님의 것인지 잘 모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내가 핏값 주고 산 주님의 소유이고 주님의 자녀인 것을 안다면 주인이신 주님을 위해 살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런데 이것이 얼마나 놀라운 은혜이고 복인지 모릅니다. 실제 우리가 손님만 대접해 봐도 분명 그 과정은 깨끗이 청소하고 정성스럽게 음식을 준비하면서 내가 아니라 온통 그 손님, 즉 남을 위해 사는 것인데 결국 나도 그 풍성함을 누리게 되어 나도 남도 기쁘고 행복한 것을 우리가 경험하게 됩니다. 남을 위해 사는 것도 이런데 하나님을 위해 살면 어떻게 될지는 분명한 일입니다. 예수님께서 이미 온 삶으로 보여주셨듯이 부활 생명과 영광이 우리에게 가득하게 된다라는 것이죠.
그러니 오늘도 저와 여러분이 나를 위해 살며 악을 밭갈아 죄를 거두는 것이 아니라 주를 위해 살며 은혜와 기쁨과 평강을 가득 누리게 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 오히려 나에게 주시는 주님의 그 부활 생명의 능력과 은혜로 인해 평강과 기쁨과 감사와 찬양이 가득한 복된 삶을 주와 함께 누리며 살아가게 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의 말씀 앞에 우리의 모습을 비추고 되돌아봅니다. 나를 위해 살아가는 모습들이 너무나도 많은 우리들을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그것이 악이고 죄인 것도 잘 알지 못한 채 살기 위해서는 어쩔 수 없다는 합리와 또 핑계로 오늘도 살아가고 있는 우리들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오늘 우리를 깨우쳐 주시고 말씀해 주신 그대로 나를 위해 살지 않고 남을 위해 살고 주를 위해 살 때 그것이 오히려 더 행복이 되고 기쁨이 되고 복이 되는 것을 주님 분명히 알게 하시고, 그래서 오늘도 주 앞에 먼저 이 기도의 자리에 나와 간구하게 하신 줄 믿사오니 은혜와 능력과 지혜와 사랑을 하늘문을 여시고 가득 우리에게 부어 주시옵소서. 그래서 오늘도 주를 위해 살 때 주께서 오히려 우리에게 부어주시는 그 은혜로 말미암아 기쁘고 감사하고 복된 삶을 주와 함께 동행함으로 살아감에 부족함 없도록 이 시간 우리 각 사람에게 역사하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 역사하심이 여기 머리 숙여 나의 주 예수 그리스도를 뒤따라 주를 위해 살기를 소원하고 결단하는 여기 모인 모든 주의 성도들과 사랑의빛교회 모든 교우들과 이 나라 이 민족과 이 귀한 복음을 오늘도 세계 만방에 전하시는 선교사님들 가운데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